가동 한계 시간에 유의하십시오.
분노의 힘, 주체할 수가 없어.
잔소리는 집어치워!
따라가 주고 싶지도 않고.
경고, 정신오염도 급상승.
자매들의 알처럼
확실히 끝냅니다. 너무 위험합니다.
지배의 시선 피할 수 없을 거야.
그 기술.
거슬리니까 멈춰. 아리, 깨져버려!
확실히 끝냅니다.
자매들의 알처럼
꺼져!
뚫려볼래?
확실히 끝냅니다.
받아봐.
사냥의 시간이다.
분노가 터져!
내 눈에
뚫려볼래?
사냥의 시간이다.
지배의 시선 피할 수 없을 거야.
조금씩
깎아내려볼까?
제너레이터 폭주하.
어디? 갓난용에게 재롱을 부려봐. 받아봐.
확실히 끝냅니다.
거기. 아리. 깨져버려!
경고, 정신오염도 급상승.
따라가 줄게.
제게 벌써 한 개라니.
가동시간 연장.
지배의 시선 피할 수 없을
타이밍 그 동료들이
서두르지 마.
거야. 시간은 많으니
확실히 끝냅니다.
따라가 줄게.
경고, 수치온도 급상승. 우리는
이 분노 터뜨려 보겠어.
제너레이터 폭주하.
분노의 위강 울부 뚫려볼래? 지배의 시선 피할 수 없을 거야.
멈춰봐.
잘 관찰하고 싶으니 거기. 자매들의 알처럼
확실히 끝냅니다.
아리 깨져버려!
넌 죽을 거야. 느려.
자매들의 알처럼 뚫려볼래? 받아봐.
우리는
지배의 시선 피할 수 없을 거야.
그 기술.
거슬리니까 멈춰. 분노가 터져!
확실히 끝냅니다.
내 자매도 태어났다면 이랬을
확실히 끝냅니다.
사정을 남기면
테지.
제너레이터 폭주하.
바라던 바야.
슬래시! 슬래시! 슬래시!
피가 기억해.
확실히 끝냅니다.
지배의 시선 피할 수 없을
나타, 너무 위험합니다.
조금씩
거야. 깎아내려볼까?
베스트 모드! 문제없어!
분노가 터져!
사냥의 시간이다. 토막을 내주지.
회복의 위강이 멋대로 발동했어.
지옥을 구경해라! 비명을 질러! 내 눈에 다 보여. 사냥의 시간이다.
확실히 끝냅니다.
토막을 내주지.
또 어리광 부리러 올게. 너 마음에 들었으니까.
난 더 싸울 수 있어. 이 힘으로!